자, 탈거 완료했고, 워터펌프 쪽 저쪽에서 흘러내린 자국 보이고, 그 다음에 지금 키로수가 67,000 킬로 정도? 워낙 이제 워터펌프가 잘 터지기 때문에 타임벨트 보통 뭐 11만 전후에서 왔다 갔다 교환을 하는데, 매뉴얼상엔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대략 16만 정도 조금 더 길게 잡혀 있었던 것 같긴 한데, 그렇게까지는 타기는 대부분 좀 힘들고, 괜히 그렇게 탔다가 베어링 파손이나 생기면은 엔진까지 데미지가 먹을 수가 있으니까 뭐 10만, 12만 그 정도 해서 교체를 권장을 하고, 워터펌프가 터졌을 경우 이 차는 이제 더 탈 수는 있지만 이제 나중에 뭐 1, 2만 킬로, 뭐 2, 3만, 뭐 어쨌든 조금 더 타다가 또 타이밍 벨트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오니까 지금 그냥 탈거한 김에 워터펌프랑 풀세트로 교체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댐퍼 풀리 아까 커버에다가 그 표시된 데를 맞추면은 이게 타이밍이 맞게 되고, 안 맞으면은 한 바퀴 다시 돌리면은 캠축이랑 고압 펌프가 맞게 돼 있습니다. 이게 마크가 저기 안에 보면은 안 보이네. 저기, 예. 구멍, 그 다음에 캠축 안에도 저렇게 구멍이 있는데 그림자 때문에 잘 안 보인다. 저 안에 이제 구멍, 그 다음에 여기는 이 구멍 위에다가 기어를 고정하는 방식인데, 자, 이렇게 생긴 타이밍 툴을 위에다가 얹히면 고정이 되고 타이밍 크랭크가 맞는 방식이고, 위쪽에는 조금 구멍 이거 없으면 10mm 볼트로 해도 되는데 꽂고, 여기도 똑같은 거를 여기 안에다가 꽂고, 근데 이게 너무 빡빡해 가지고 위에는 10mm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게 너무 빡빡해 가지고 어쨌든 이렇게 고정을 하고 벨트 풀어낸 다음 이제 워터펌프 베어링 모두 탈거하면 타이밍 작업이 완료가 됩니다. 분해 완료. 자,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안에가 이렇게 안 잡히니? 저기 안에 이제 숨구멍이라고도 하는데 저기 안에서 새서 이제 바깥쪽으로 거의 대부분 여기서 많이들 새가지고. 자, 탈거는 완료.
신디 관공서에서 청원경찰로 근무 중입니다. 아직까지 일은 너무 즐거워요. 모자 쓴 이마도 그렇고요. 마스크 쓴 인중도 그렇고 장갑 낀 손바닥도 땀이 땀이 신디 치킨 원투 원투 다 보내드립니다. 찍고 있잖아요. 청원경찰 여러분들.
나비엔 청정환기 시스템.
사랑하는 사람에겐 뭐라고 하세요?
I love you.
그럼 사랑하는 사람에게 주고 싶은 약은 누가 만들죠?
I love 유유. 유유제약이죠?
당신을 두 번 생각하는 제약회사 I love 유유.
사랑하는 사람에겐 잊지 마세요. I love 유유. 유유제약.
싱크볼 바꿀 때 되셨죠?
싱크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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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크대로 바꾸는 싱크볼 싱크볼.
오래된 싱크대, 이제 싱크볼만 바꿔보세요. 50년 주방 전문 백조싱크.
삼겹살이 땡길 땐 하이포크 하이포크 신선해서 맛있네. 하이포크 하이포크 엄마 아빠 아이도 하이포크 하이포크 우리나라 오리고기 하이포크.
63년의 연기 인생을 이끌어준 뇌임의 비밀. 비밀이 궁금해? 체력, 기력, 활력. 엄격하게 선발된 국산 녹용 브랜드. 내 몸엔 좋은 녹용, 몸엔 용. 문의전화 043-216-4343.
대박 이제 건독지 문자는 기본, 이메일로도 오케이. 쉽고 빠른 모바일 쿠폰 발송 서비스 검색창에 오피스컴, 오피스컴. 보육교사 될 사람 여기 여기 모여라. 사회복지사 될 사람 여기 여기 모여라. 청소년 지도사도 여기. 학점은행하면 여기. 누구라도 언제라도 여기 스터디로 모여라. 내 꿈은 여기에서. 여기 스터디. 사이버 평생교육원. 독하니까 공무원 합격. 독한 에듀윌 공무원. 독하게 공무원 합격. 독한, 독한, 독한.
공무원 시험 합격은 에듀윌.
합격할 수밖에 없는 독한 시스템으로 공무원 합격. 에듀윌 공무원은 합격이다.
타이밍 벨트 걸고 이제 장력은 요 육각을 옆으로 쭉 돌리면 안에 움직이는 거, 그래, 좀만 더, 좀만 더. 예, 여기서 저 너트를 고정해서 장력을 조절합니다. 쉽죠? 뭐 구형 국산차들도 이런 방식으로 많이 써가지고 이렇게 슉슉슉 조여서 장력 조정. 네, 이게 아니네.
생생한 라이브를
자, 타이밍 벨트는 조립이 다 완료가 됐고, 이제 외부 텐션 베어링은 자, 요 구멍 안으로 넣어주고 지금 볼트가 걸려 있는데
그래요. 네. 제가 이렇게 고급진 소리를 할 때가 있더랬죠. 자, 오늘 라이브 연주는요, 차세대 실력파 싱송가 3인방입니다. 원위의 용훈, 마노스, 박해라 씨와 함께 할 테고요.
볼트가 모르겠다.
먼저 용훈의 강렬한 라이브로 오늘 여러분께 바로 해드려요.
발전기 여기 뒤쪽으로
라이브로 듣습니다.
안 보여. 어쨌든 발전기 여기 안으로 13mm 볼트가 있는데 그 볼트를 조여주면 됩니다. 지금 이게 세로로 있어 가지고 작업이 조금 더 거시기 하고, 이제 가로 배치 같은 경우는 연결대 긴 거, 어차피 엔진들이 골프 뭐 티구안 걔네들 다 같이 쓰니까 미션 쪽에서 이제 쭉 긴 걸로 꽂아서 13mm로 풀어주고 조여주고 그렇게 작업을 하면 됩니다. 작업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들 그냥 후다닥 조립하고 이제 시동 걸어서 마무리하는 거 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시동 한번 걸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은 다 완료됐고 시동. 그릉 가솔린 공갈 사운드, 활기통 소리 나는데 소리 좋다. 소리 좋네. 타이밍 벨트 작업 완료.